반갑습니다. 크루세이더 어느덧 110레벨 거의 다 찍어갑니다. 생각보다 좀 빨리 찍었어요. 아무래도 경쿠를 좀 주다 보니까 브라둔 같은 데도 막 자리 사가지고 경쿠 먹으면서 하고 망눈둥 쩔도 한번 받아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찍었는데 재밌어요 생각보다. 저는 크루세이더 3차 이렇게 구데기 of 구데기라 그래가지고 되게 별로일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괜찮아요. 똥구릉내가 나긴 나는데 레인저 때 느꼈던 그런 아 진짜 이건 너무 불합리하다 이런 똥구릉내가 아니라 그 맛있는 된장 같은 <laughs> 느낌이랄까? 이게 말이 좀 이상한데요. 청국장 같은 거 먹으면은 맨 처음에는 냄새나서 못 먹겠다 하다가 맛을 알게 되고 나서는 잘 먹는다고 하잖아요. 약간 크루가 청국장 같은 매력이 있어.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보면은 개똥 쓰레기가 맞거든요. 근데 이 메커니즘 자체가 되게 재밌어요. 일단 그리고 데미지가 시원시원하잖아. 한 번에 막 만시 뜨잖아. 이게 레인저도 키워보고 용기사도 키워봤는데 걔네들은 한 번에 많이 때리니까 데미지 뜨는 자릿수가 막 3000, 4000 이렇게 뜨거든요. 그래가지고 딜 올라가는 거에 대한 체감이 좀 덜하거든요. 근데 얘는 한 번에 막 3만씩 뜨니까 잘 떴다 하면은 그 뽕맛이 상당하고요. 이거 크루 하길 잘한 것 같아요. 봐봐, 지금 이 맛이 뜨잖아. 이 메커니즘도 그리고 굉장히 마음에 든다는 거. 이 뺑글뺑글 돌아가는 콤보를 모은 다음에 이렇게 한 방에 딱! 그리고 다시 콤보 모으고. 이 메커니즘이 이거 생각보다 재미가 있습니다. 단점이 있다면은 좀 사거리도 짧고 한 번에 한 마리밖에 못 때리고 그러다 보니까 옆에 있는 친구보다 좀 <laughs> 옆에 있는 게 하필 용기사라서 좀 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옆에 있는 친구보다 좀 많이 약하거든요. 비교가 많이 돼요. 그러니까 한 마리만 때리면은 크루가 더 센데 보통 한 마리만 때리는 경우가 많이 없다 보니까. 그리고 뭐 크루가 용기사보다 세다고 해도 한 마리만 때릴 때 그게 그렇게 막 중요하지도 않아요 사실. 어차피 한 마리만 때리는 거면은 메이플랜드 시스템상 7초 안에만 잡으면 되니까 용기사도 크루도 둘 다 7초 안에 한 마리 잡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게 장점이 엄청 크게 막 부각되는 느낌은 아닌데 그러면 단점밖에 안 남은 거죠 사실상 크루 3차는. 그런 느낌인데 그래도 괜찮아요. 단점밖에 안 보여도. 와, 방금 봤어? <laughs> 이 데미지 뽕맛이 진짜 상당합니다. 그리고 뭔가 저희가 히어로가 좋은 걸 알고 있잖아요. 히어로가 레벨 올리면 올릴수록 계속 막 밑도 끝도 없이 강해지잖아. 그러다 보니까 지금의 이런 똥구릉내 나는 성능이 그냥 괜찮은 것 같아. 나중에 많이 좋아지려면은 그게 체감이 많이 되려면은 지금 많이 안 좋아야지 상대적으로 나중에 좀 체감이 많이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다 보니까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. 약한데 이유가 있잖아요 얘는. 제가 레인저 키웠을 때는 보호마스터가 좋은지 모르고 키웠던 거라서 4차전직 나오기 전에 키웠던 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레인저 때 허밋이랑 저격수한테 막 밀리고 조직 안 되고 그러니까 아니 왜 이렇게 약한 거지 했었는데 뭐 어쨌든 뭐 그런 느낌이었는데 <laughs> 그래서 그 갈증이 되게 기분 좋은 갈증 있죠. 열심히 달리기 하고 나면은 목마르고 막 물 마시고 싶고 그러잖아요. 근데 그 갈증이 되게 기분 좋은 갈증이잖아. 막 상쾌하고. 근데 크루도 이 저열한 성능에서 나오는 그런 단점이 괜찮은 것 같아요. 상쾌해. 나중에 좋아질 걸 알고서 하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라 해야 되나? 옆에 용기사는 예를 들면은 이제 샤코 같은 거예요. 샤코가 초반에 되게 센데 후반에 할 게 없잖아요. 아닌데 용기사 후반에도 좋은데. 용기사는 리신 같다. 리신이 초반에 좋은데 중반에도 좋고 후반에도 좋지만 잘해야 좋잖아. 크루는 약간 카사린 느낌이 좀 있다. 카사린은 이제 CS 열심히 받아 먹으면서 똑같이 CS를 먹어도 리신은 약간 조급해지지만 카사린은 CS 먹는 게 행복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느낌으로다가 <laughs> 이 비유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 똥꾸른에 나는 성능이 나쁘지 않아요. 제가 자료화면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 녹화해둔 게 있는데, 아니 나 한 마리 잡는데 옆에서 120짜리 갓 4차 한 다크나이트가 3차 버스터로 막 시원하게 잡는 거 보니까 솔직히 좀 부럽더라고. 그러니까 제가 용기사도 키워봤잖아요. 용기사들 고생 많이 하는 거 저도 아는데 겉에서 보면은 그냥 부럽기만 하더라고. 용기사가 연비가 진짜 안 좋아요. 아이고 레벨업 좋습니다. 제가 용기사 키우다가 접었던 게 듀파에서 접은 거거든요. 쭈쭈바를 막 1시간에 300개씩 먹으니까 적자가 너무 심해가지고 더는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접었는데 크루는 용기사보다는 사정이 나아요. 제가 지금 안 쓰고 있는데 이 파워가드 스킬 있죠. 이거 쓰면은 이렇게 데미지 돌려주잖아. 방금 430만큼 듀파한테 돌려줬잖아요. 그러면은 난 지금 430만 번 거야, 용기사보다. 그래가지고 용기사보다 적자가 좀 덜 나는 편인데 그런 건 모르겠고 저희는 밖에서 보니까 용기사의 아이템 창을 못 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좀 용기사의 좋은 면만 보이기 마련이죠. 겉에서 본 용기사의 그런 장점들이 이제 크루도 자차하면 좋아지는 거를 이제 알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냥 그래 뭐 그럴 수 있지 <laughs> 그렇게 보여요. 용기사? 너 1장해. 너 3차 1장하고 4차 때도 좋은 직업해. 나는 내 갈 길 간다. 약간 독고다이 느낌으로 하니까 괜찮더라고. 아, 그렇다고 부럽지 않았던 건 아닙니다. <laughs> 되게 부러웠어요. 용기사가 아, 자, 좋긴 좋아. 저도 키워봐서 알고 있어요. 아, 그렇다고 해서 크루가 적자가 안 나는 건 아닙니다. 크루도 적자 파티예요. 이거 그냥 매서먹는 하마야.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라이딩 타면은 파워가 다 꺼져요. 봐봐. 얘네 잡고 빨리 움직여야 되니까 라이딩 타야 되잖아요. 타면은 파워가 더 꺼진다? 왜 그럴까? 그냥 라이딩 탔을 때 파워가드로 딜 넣는 게 싫으면은 그냥 라이딩 타고 있을 때는 잠깐 해제됐다가 내리면은 다시 on되게 해주면 안 되나? 뭔가 이유가 있었겠죠, 옛날 메이플 스토리 개발진들이. 근데 아직까지 그 이유를 찾지 못했다. 왜 그랬을까? 어쨌든 뭐 그렇다는 거. 와, 방금 한 방. <laughs> 아, 좋아요. 이 맛이거든. 이게 크루세이더거든. 아, 뽕맛이 진짜. 어쨌든 크루 굉장히 재밌습니다. 이거 4차까지 하면은 또 얼마나 재밌어질지 약간 설레는 느낌이 좀 있어요. 그러니까 레벨 올리는 게 고통스러워야 되는데 그냥 그런 거 없어. 지금 이 똥 같은 순간들이 나중을 위해서 약간 빌드업인 걸 아니까 타워에서 CS 받아먹는 카사딘이 웃을 수 있는 거잖아요. 비슷한 느낌이다. 그죠? 이 왕기캐가 약간 취향인데 제가 궁수도 약간 왕기캐잖아요. 특히 보마가 레벨별 편차가 되게 심하거든요. 그 스킬들이 하나하나 찍을수록 그 약간 시너지를 이루면서 되게 강해지는 그런 대표적인 직업이 보마랑 히어로예요. 근데 보마는 한 167레벨 정도 찍으면은 모든 스킬을 다 마스터하고 왕귀를 끝냈다, 약간 이런 느낌인데, 이 히어로는 그것보다 좀 더 심해요. 히어로는 파워 스트라이크의 강화형 버전 브랜디시랑 이 빙글빙글 돌아가는 콤보 강화 버전인 어콤, 전사들 공통 스킬인 스탠스랑 돌진, 이렇게 4개가 필수 스킬이거든요. 근데 그게 다 마스터 레벨이 30이어가지고 <laughs> 필수 스킬 다 찍으면 레벨이 160이래요. 말도 안 되는 거지 사실. 160까지 키우는 사람이 얼마나 있다고. 그러니까 지금 제 입장에서는 120만 찍으면은 행복 시작 약간 이런 기분이지만 실제로는 160까지 찍어야지 진정한 왕귀를 했다, 이렇게 볼 수 있는 거래. 근데 심지어 그 집중 있죠. 공격력 올려주는 스킬. 그게 히어로 버전도 있대요. Enrage라고. 그 스킬도 마스터 레벨이 30이야. 근데 보마들 집중 있고 없고 차이가 진짜 심하거든요. 히어로도 똑같을 거 아니야. 그럼 Enrage까지 찍으면은 레벨이 170임. <laughs> 심지어 아직 궁수도 170을 못 찍었는데 이거 어떻게 찍냐? 그리고 170레벨 찍으면은 그게 끝이냐? 심지어 아직도 그게 끝이 아니다. 그 아킬레스라고 피격 데미지 줄여주는 스킬도 있는데 그 보스 갈 때 그게 되게 좋대요. 그래서 그것도 찍어야 돼. 심지어 메이플 용사도 찍어야 되잖아. 메이플 용사도 나중에 제가 한 170, 180 될 때쯤 되면은 30이 풀려 있겠죠? 30이 핑크빈에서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, 그리고 혼텔에서 가끔 떨어지고, 그러면은 거기다가 아킬레스랑 메이플 용사 다 찍으면은 레벨이 190이래요. 그러니까 얘는 자기 레벨에 만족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미친 광인임, 캐릭터 자체가. 설계를 왜 그렇게 해놨는지 모르겠는데 레벨 올리면 올릴수록 되게 좋아지게 설계를 했나봐요. 근데 그렇게 말하면 반대로 레벨이 낮으면 낮을수록 구데기라는 말이랑 똑같잖아요, 솔직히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똥내 나는 거는 어쩔 수가 없다. 어쨌든 뭐 저는 되게 만족하면서 키우고 있는데 남한테 쉽사리 추천은 못하겠어. 저는 좀 여유가 있는 편이었잖아요, 메소가. 대공으로 계속 벌어다가 얘 먹이면 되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, 만약에 메소 여유가 없다면은 쉽사리 추천하기 힘들 것 같긴 해요. 만약에 메이플랜드 지금 시작하거나 붙게 키우는 사람 있으면은 재미는 진짜 재밌거든요. 그래가지고 해보라고 하고 싶은데 이 똥구름내 나는 거랑 적자량이 감당이 될까 모르겠어.
원거리 직업들은 사냥하면서 적자를 막 많이 보진 않아요. 왜냐면은 애초에 잘 안 맞잖아. 그래가지고 사냥 자체는 되는데 얘는 조금이라도 파티 사냥을 하려고 치면은 너무 적자를 많이 봐. 아마 이것도 적자일 거예요. 신비 내고 이것저것 하면은 막 내전 같은 거 파밍하는 거 아니면은 웬만하면 적자일 겁니다. 아마 파워가드 키면은 적자 아닐 텐데 제가 라이딩 탄다고 하고 온 거라서 파워가드 키기가 좀 눈치가 좀 보이죠. 아마 뭐라고 하진 않으실 텐데 적자량만 감당 가능하다면은 난 추천하긴 하는데, 심지어 얘는 자차하고 나서도 돈을 잘 버는 캐릭터가 아니라서 충분한 자본이 있는 상태면은, 그리고 전사가 약간 취향에 맞다면은 매우 추천. 아, 근데 똥구릉내 그것도 포함일 수도 있겠다. 그러니까 메소가 없어가지고 막 고통스러워하면서 3차 시절을 보내는 그런 크루의 인생도 재밌을 것 같아. 그것도 나중에 해적 나오면은 무자본으로 한번 해볼까? 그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. 메소 없어가지고 약간 파밍하러 다니고 주파에서 내전 나오면은 막 뛸 듯이 기뻐하고 그것도 재밌을 것 같아. 재미를 추구한다면은 크루세이더 어쨌든 추천합니다. 나중에 히어로 되면은 혼테일도 갈 수 있고 아예 못 가는 직업은 아니잖아요. 법사 중에서 비숍 제외하면은 혼테일 거의 못 가거든요. 그런 경우가 많은데 히어로는 어쨌든 어떻게 잘 비비면은 들어갈 수 있으니까 한두 자리씩 있거든요. 보스도 갈 수 있고 파밍도 나름 자차하고 나선 잘 하는 것 같고, 그리고 재밌잖아요. 뭔가 좀 묵직한 전사 느끼고 싶으면은 크루 추천합니다. 똥내나도 메이플랜드에서는 다 갈 데가 있더라고. 어우, 끝났다. 딱 400개 썼네요. 1000개로 들어왔는데 포션 <laughs> 한 타임에 400개 쓴다. 400개면은 대충 한 8, 90만 매수 정도 되거든요. 아, 이게 <laughs> 적자가 생각보다 빡셉니다. 내전이 안 나와주면은 결국에는 파산 엔딩을 갈 수밖에 없다. 그죠? 이렇게 막 단점밖에 없고 데미지 센 거 그렇게 체감 안 되고 그러지만 재미 하나는 확실하니까 크루세이더 한번 가능하다면 해보시길 바랍니다.